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날씨가 무척 화창한데요. 오늘 옛날에 이 지역을 거쳐간 숱한 분들의 추억이 서려 있는 통리역 주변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 통리역의 옛날 기능이 여기서부터 약 2km 정도 떨어진 동백산역으로 지금은 이전이 되고, 이 통리역은 지금은 열차 통과 기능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옛날에 한참 전성기를 누릴 때에는 자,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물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옛날에 그 탄광에서 일하시던 분들의 랜턴이 되겠습니다. 랜턴, 캡 램프. 자, 이걸 쓰고 막장에 들어가서 석탄을 캘 때 쓰시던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석탄가루를 막기 위해서 착용하셨던 방진 마스크. 자, 요건 장화. 자, 막장에 들어가면은 죽탄, 갱내수 등이 질척질척하기 때문에 장화를 신지 않고는 일을 할 수 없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시커먼 돌덩어리는 괴탄이 되겠습니다. 괴탄. 자, 석탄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석탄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석탄 덩어리. 자, 여러분들께서도 옛날에 강릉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 통리역을 통과하지 않고는 갈 수 있는 방법이 안녕하세요 없었습니다. 자, 영주 쪽에서 올라오시거나 또는 대구, 부산 이쪽으로 내려가실 때는 반드시 거쳐야 했던 통리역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약 2km 정도 떨어진 동백산역으로 열차가 통과하고, 이 역은 전기 열차는 통과하지 않는 일종의 폐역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관광지로 또는 관광시설로 변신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옛 통리역 주변을 잘 활용해 가지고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옛날 주변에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모든 곳으로 통한다. 그래가지고 통리역이 라 불리기도 했고, 소의 여물통을 닮은 동네, 여물통 통자, 여기 여물통이 있네요. 자, 이 마을의 어떤 전체 형태가 소의 여물통을 닮았다 해가지고 통리로 이름이 지어졌다 하는 또 그런 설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삼척 동해 강릉으로 통한다. 영주, 정선 이쪽 모든 지역으로 통할 수 있다 해가지고 또 통리로 되었다. 또 이런 설도 여러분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레일바이크 또는 관광열차만이 간간히 움직이는 그런 관광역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자, 옛날 이쪽으로 해서 동해바다로 가는 유일한 철길이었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옛날에 아름다운 추억이 많이 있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도깨비도 옛날에 한참 놀러 다닐 때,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산등 산등 환행열차 기차를 타고, 이러면서 바닷가 쪽으로 놀러 갈 때 요리 갔던 기억이 여러분 있는 것입니다. 자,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은 강릉, 삼척, 동해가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돌리면은, 자, 이 길을 쭉 따라 옛날에 이 길을 따라 쭉 가시게 되면은 영주, 안동, 제천, 충주, 서울, 그쪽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말하자면 남쪽 방향, 자, 부산 남쪽 방향 이렇게 되면은 강릉, 이 길을 따라서 쭉쭉 올라가게 되면은 러시아까지도 연결될 수 있었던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비록 관광선으로 활용되고 있는 그런 폐선이지만은, 자, 지역분들이나 태백시에서 한국철도 코레일하고 잘 협조가 돼 가지고 지역의 어떤 일자리를 창출하고 주민들의 어떤 소득과 연결할 수 있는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이원 추추파크. 자, 레일바이크가 되겠습니다. 레일바이크. 오늘은 도깨비가 날씨가 화창하기 때문에 추억의 통리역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정동진이나 망상해수욕장, 강릉 경포대 해수욕장으로 가기 위해서 유일하게 갈 수 있었던, 자, 내륙과 바다를 연결했던 그런 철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세월의 어떤 흐름에 따라서 정식 전기열차 등은 여기서 약 2km 떨어진 곳에 신설된 동백산역으로 통과할 뿐, 현재 도깨비가 지금 구경하고 있는 이 통리역은 일종의 관광역이 되겠습니다. 관광역. 관광열차가 간혹 통과하고 레일바이크가 정차하는 관광역으로 변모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여기서부터 조금 떨어진 곳에 멋지게 만들어진 동백산역에서 옛날 통리역 기능을 대신하고 있는데요. 자, 옛 추억이 엄청나게 긴 세월 동안 녹아있는 통리역을 한번 도깨비가 오늘 쉬는 날이기 때문에 한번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옛 추억이 가득한 통리역 주변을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참 오랜만에 아주. <coughs> 자, 함백산 도깨비도 옛날에 이 통리역에 많은 추억이 아스라이 남아 있는데요. 자, 그때는 30여 년 전만 해도 여기서 삼척으로 가는 철길 따라가는 버스길이 아예 없었습니다, 여러분. 버스가 다닐 수도 없었고, 유일하게 동해바다 푸른 물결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이 철길만이 유일한 길이었다. 이렇게 한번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자, 통리역 주변을 지금 도깨비가 한번 구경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옛날 통리에 살았던 개구장이 어린이 모습. 아유, 귀엽게 아주 잘 그려놨네요. 자, 통리역 벽화 게리거처가 되겠습니다. 게리거처. 통리옥. 아이고 참. 자, 통리역, 옛 통리역 앞에 역 광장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한동안 침체되고 쇠락의 길을 걷고 있었는데요. 요즘 들어서 약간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살펴보니까 건물을 깨끗하게 단장하고 여기가 통리역 앞이 되겠습니다. 옛날에 한참 때는 오가는 인파도 많았고 복작복작하던 그런 좋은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은 통리역의 기능이 동백산역으로 이전이 되면서 지금은 조용한 옛 추억만 남아있는 그런 역이 되겠습니다. 관광시설로서 또 다른 한 몫을 하고 있는 2017년 12월 1일 현재의 통리역을 한번 둘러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께서 동해안을 가시거나 이 지역을 지나가실 일이 있으면은, 자, 추억이 서려 있는 유일하게 바다 구경을 할 수 있었던 통리역 주변 한번 꼭 들렸다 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태백 시민들께서 이 통리역, 옛 통리역 주변을 외지인들께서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쉬었다 가실 수 있도록, 자, 옛 철길을 이걸 철거를 하지 않고 관광 자원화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 그런 현장을 한번 도깨비가 둘러봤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자, 통리 지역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저 밑에 통리 방앗간도 보이고, 참새 방앗간도 보이고, 자, 요즘에 들어서 통리역 주변에 그동안 상당히 피폐됐던 측면이 있는데 다소의 투자가 진행되고 있음을 한번 도깨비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 큰 발전은 모르겠지만은 하나하나 정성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이 지역을 깔끔하게 새롭게 정비하다 보면은 틀림없이 지역 주민들의 소중한 관광 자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단풍나무도 아주 멋있게 심어놓고. 자, 우리가 철길을 원래 통행을 할 수 없는데요. 여기는 관광용으로 옛 철길이 보존된 상태이기 때문에 마음 턱 놓고 마구 걸어 다녀도 잔소리하는 사람 한 사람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 쭉 뻗어내려간 통리의 옛 철길처럼 통리 지역의 앞날도 큰 발전을 이루고 곧게 뻗은 철길처럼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미래가 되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